수능특강 칠 강 영어 독해 연습 오 번 육 번 들어갑시다. 자, 장문인데 내용 한번 살펴볼게. In his book, 그의 책에서 Arthur Gordon은 말합니다. Relate가 이렇게 동사로 관련시키다 이런 뜻도 있고 이제 말하다 뜻도 있지. 여기서 뭐 말하다라고 해석을 하자. 뭐를? 한 클럽의 이야기를 말합니다. 그런데 그 클럽에 one of his friends, 그의 친구 중에 한 명이 얘가 주어지 밑줄 안에 belong 속해 있습니다. 자, 그지? 자, 그래서 belong to가 어디 어디에 속하다. 이거 관계사니까 빠진 자리는 바로 to 뒤에 있는 거다. 물론 여기서 이 to를 앞으로 가져갈 수도 있어. to which 할 수도 있는 거야. 그지? 자, 그러니까 어, 그의 친구 중 한 명이 속한 클럽 이야기 어디에 있는? 바로 University of Wisconsin 대학에 있는. 자, 그것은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Be comprised of 뭐로 구성되어 있지? 몇몇 똑똑한 젊은 남자들로. 그런데 걔들은 had genuine talent, 진짜 재능을 가졌습니다. 뭐에? 글쓰기에 있어서 어, 글쓰기를 아주 잘하는 똑똑한 그런 젊은이들로 구성되어 있대. 자, 그러면서 each time 들어가는데 이거는 사실 whenever이야. Each time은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야. 그래서 그들이 만날 때마다, 그들이 만날 때마다 그 남자들 중 한 명이 would read a story, 이야기 또는 에세이를 읽곤 했습니다. 어떤? 이건 명령동이잖아. 그가 썼던. 그지? 읽는 거보다 쓴 게 먼저니까 이렇게 선시제로 왔다. 그리고 the rest of the group, 그 나머지 그룹은 would dissect, 그것을 dissect. dissect 하면 막 분해하는 거지. 분해. 그러니까 이게 분해하는 거니까 이게 아주 분석하는 거야. 그것을 분석해서 criticize it, 그것을 비평하곤 했습니다. 아하. 자, 그러면서 the viciousness of their comments. 그들의 어떤 그 언급, 그들의 언급, 그러니까 논평이지. 그들의 논평의 어떤 viciousness, 그 잔인함이, 잔인함이 prompted, 촉발했습니다. 그들이 뭐 하도록? 오형식이다. 그들이 뭐 하도록? To call themselves. 바로 여기서 어법 조금 조심한다 그러면 이거 누구를 부르는 거야? 그들 자신을 부르는 거지. 그래서 그들 자신을 뭐라고? The Stranglers. Stranglers라고 뭐야? 그들 자신을 부르도록 촉발했습니다. 그러니까 strangler 하면 이게 교살자지. 목 졸라 죽이는 사람. 그지? strangle이 목을 조르다 이런 뜻이니까. 그래서 교살자들이라고 불렀다. 이 얘기네. 자, 왜 그래? 아, 엄청 신랄하게 비평을 하니까 그런 거야. 자, 그러면서 on the same campus. 그 똑같은 캠퍼스에 뭐다? Some women, 몇몇 여성들이 formed a group, 그룹을 형성했습니다. 그룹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불렀습니다. 그들 자신을 wranglers라고 부릅니다. 자, wranglers라고 하면 wrangle이 이제 논쟁하다, 뭐 토론하다 이런 뜻이니까 뭐 논쟁자 이런 식으로 어쨌든 불렀네. 자, 그런데 이 두 그룹이 나오는 거 보니까 아마 두 그룹의 대조를 이용해서 이걸 끌어가지 않겠니?
아마 그럴 것 같아. 자, 보자. They also. 자, 이런 거는 뭐 문장 넣기 순서 단서가 되겠지. 자, 그들은 또한 뭐야? 그들의 원고를 읽습니다. 읽어줍니다. 서로 서로에게. 하지만, 하지만, 어, 하지만이 들어갔다. Instead of showing criticism, 어떤 비평을 보이는 대신에 누구에게? 서로 서로에게 비평을 보인다. 비평하는 대신에 they try to find positive things. 아, 그들은 애씁니다. 애썼습니다. 뭐 하려고? 긍정적인 것을 알아내려고. 뭐야? To say, 얘기해야 할, 그들이 얘기할 긍정적인 것을 찾으려고 애썼습니다. 아, 이게 바로 남성 그룹, 남성의 그룹 딱 대비되는 내용이 뭐야? 바로 viciousness, 어떤 잔인함이지. 신랄한 비평 이런데 여기는 긍정적인 거야. 어휘 체크해야 되겠지. 이런 거는 어휘 체크해야지. 자, 그래서 모든 멤버는 was given encouragement, 격려를 받았습니다. No matter how는 뭐하고 똑같다? 바로 however 하고 똑같다. 부사절 접속사지. 그래서 뭐 아무리 약하고 그리고 under, 아, undeveloped, 발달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어 그러니까 그녀의 글이 아무리 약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발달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러니까 글이 서둘렀다 서툴렀다고 할지라도 뭘 받았어? 바로 격려, 장려를 받았습니다. 어휘 체크. 자, 그러면서 그 결과, 바로 두 그룹의 어떤 활동의 결과는 자, 뭐 했다? 어, came to light. 이십 년이 지나서 빛으로 왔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이십 년이 지나서 came to light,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이 뜻이야. 언제? 바로 when the careers of classmates, 그 학급 친구들의 경력이 were examined, 점검되었을 때. 그지? 자, 이십 년 지나가지고 이 각 두 그룹이 어떤 성취를 했는지 아마 알아보지 않았겠니? 자, 그러면서 어, of the talented young men, 그 재능 있는 젊은 남성들 가운데에서 어디에 있는? 바로 slanderers, 바로 교살자에 있는 그런 아주 신랄하게 비판했던 그 가운데에서. 자, 여기서 of는 우리가 among으로 해석해야지. 뭐뭐 가운데 among으로 해석해야 돼. 자, not one of them, 그들 중 어떤 한 사람도 had made a name, 어, 이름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그 스스로, 그 자신에 대해서 작가로서. 이 얘기는 뭐야? 작가로서 유명해지지 못했다. 이 얘기지. 자, 그러나 하면서 이제 대조가 일어나겠지. 바로 어떤 그룹? 바로 여성 그룹, 여성들. Half a dozen successful writers. Half a dozen이니까 dozen이 십이니까 그러니까 여섯 명의 성공한 작가들이 나왔습니다. 뭐로부터? 바로 wranglers. 뭐야? 토론자, 논쟁자들로부터. Even though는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그들이 had not necessarily, 반드시 엄청난 엄청난 어떤 약속을 어, 보여주지는 않았을지라도. 여기서 엄청난 약속이다 할 때 여기서 이제 약속은 우리가 가능성 정도로 봐야 되겠지.
자, 왜? 여기 그런데 여기서 이걸 조심해야지. 어법으로는 바로 had pp 온 거. 자, 뭐야? 반드시 엄청난 가능성을 보여주지는 않았다 할지라도, 바로 그 대학 시절에 이렇게 했다 할지라도 뭐야? 자, 한 여섯 명이나 되는 그 성공한 작가들이 나타났다 이 얘기야. 자, 그러면서 그리고 어, some of the women, 그 여성들 몇몇은 had gained 어떤 전국적인 prominence, 어떤 유명세를 얻었습니다. 자, 뭐와 같은 Pulitzer, 그러니까 Pulitzer Prize winner. 자, 퓰리처상 수상자. 자, 어, Marjorie Kinnan Rawlings와 같은, 그지? 이와 같은 아주 전국적인 유명세를 얻었대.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에게 있어서 it's not what they are that holds them back. 자, 그것은 뭐다? 그들 자신이 아닙니다. 뭐가? 이거는 강조용법이야. 이걸 알아야 돼. 강조용법. 자, 뭐 한 것이 holds them back. 그들을 억제하고 있는 것. 그들을 방해하는 것이 바로 그들 자신인 존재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들, 여기서 이제 what은 융합명사로 봐야 돼. 여기서는 이제 being 정도. 그들인 사람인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그들 자신, 바로 그들 자신, 그들 자체가 아니다. 억제한 것은. 자, 그것은 뭐다? They are not. 자, 그들이 생각한 것이다. 뭐라고? 그들이 그렇지 못하다고. 그들이 그렇지 못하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자, the stranglers, 바로 교살자들은 의심할 여지 없이, 자, 뭐다? One another suspect. 자, 교살자들은 의심할 여지 없이 made one another suspect. 서로서로 어떤 의심을 했습니다. 어떤 의심? 자, 여기서 이렇게 suspect 해가지고, 자, 만들었습니다. 서로서로가 의심하게, 이거 오형식이다. 자, 서로서로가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의심하다라고 해석을 하지 말고 차라리 이게 아닐까 한번 생각해보다. 이렇게 해석하면 좀 더 답이 더 잘 보일 거야. 그러니까 교살자들을 의심할 여지 없이 만들었습니다. 서로서로가 한번 생각하게. 뭐를? 그들이 뭐 하다고? 글쓰기에 뭐야? Stranglers는 뭐야? 교살자들. 막 비평하는 얘들이잖아. 자, 그 결과가 안 좋았잖아. 그러니까 그들은 뭐야? 글 쓸 자격이 없다. 그래서 unqualified가 답이 되겠지. 그지? unqualified. 여기 옆에 보면 나온다. 자, unqualified. 적어놓을까? 그리고 in time. 그들은 시간이 지나 they became convinced of it. 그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지? 처음에 어, 자질이 없다고 생각하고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자신들이 아주 확신하는 거야. 아, 내가 글 쓸 재능이 없다라고. 자, 그러면서 who knows? 누가 압니까? 어떤 종류의 재능이 was squashed. 억압당했는지. 자, 누가 아냐 이거지. 어떤 종류의 재능이 억압당했는지. 뭐에 의해? 바로 그들의 어, negativism, negativism, 어떤 부정론. 그들의 부정론에 의해 자, 억압당했는지 누가 아나요? 자, 하지만 if someone, 만약 누군가, 어떤 누군가, 그 그룹에 있는 누군가가 has taken, uh, taken the initiative, 어떤 솔선수범을 했다라면 어떤 바로 양육을 하려고 양육을 하려 솔선수범을 했다면, 뭐 대신에? 바로 부정적이 되는 대신에, 그지? 그렇게 했었다면 아마 또 다른 헤밍웨이, 자, 포크너, 그 다음에 피츠제랄드가 would have emerged, 나타났고 그리고 세계의 또 다른 걸작의 뭐야? 바로 library, 어떤 문집을, 그지? 어떤 문고를, 걸작의 문집을 주었을 것입니다. 이거는 뭐 바로 가정법이네, 가정법. 여기서 어법 조심한다 그러면 요, 요런 부분 가정법. had pp 들어갔으니까 여기 조동사 have pp, 요거는 뭐 피피의 병렬 이렇게 처리가 된다고 하겠다. 뭐 내용은 이거는 뭐 실험을 통해 가지고 둘을 비교하는 거잖아. 어, 둘을 비교해서 주제를 끌어내고 있는 거니까. 자, 이걸 한번 어법을 한번 좀 보자. 어법으로 뭐 내려고 하면 좀 낼 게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볼게. 아까 이거 언급했던 부분인데 이거 관계사거든. 근데 이게 belong to에 걸리는 거야. 이게 빠져 있는 자리가 여기 to인 거야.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To which 해놓고 여기 뒤에는 이제 belong. 물론 to는 여기 있으면 안 되지. to는 앞으로 갔으니까 이렇게 어 요거 조심하고. 그 다음에 be comprised of가 이게 뭐뭐로 구성되다야. 우리가 구성되다 또 뭐 있어? consist. consist of가 있지. 근데 이거는 이제 자동사야. 그래서 수동태로 쓰면 안 되는데 이렇게 comprise는 구성하다, 이게 타동사거든. 그래서 be 피피로 와 있다는 거 체크하고. 자, 그리고 여기서는 had pp. 자, 뭐야? 그들이 만날 때마다 그 남자들 중 한 명이 읽곤 했다. 이야기와 에세이를. 근데 읽곤 하는 거보다 쓴 게 먼저잖아. 그래서 이렇게 had pp 온 거 체크를 하고, 그리고 촉발했다. 그들이 뭐 하도록? 자신을 stranglers 라고 부르도록. 여기, 여기 사실 오형식인데 선생님 늘 하는 얘기지. 오형식에서 목적어 목적보어는 주어 술어 관계라고. 그러니까 그들이 뭐야? 그들 자신을 stranglers 라고 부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재귀대명사 온 거 또 체크를 합시다. 자, 그리고 no matter how 할 때 이 how는 여기서 부사절을 이끄는데 자기가 수식하는 어구들을 같이 앞으로 가지고 오거든. 그래서 얼마나 약하고 어, 발달되어 있지 않았는지, 그지? 않았다 할지라도 이렇게. 그래서 형용사 온 거 요거 체크를 해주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어, 이거는 비록 그들이 반드시 보여주지는 않았다 할지라도, 이것도 옛날 얘기잖아. 옛날에 보여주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 어떤 가능성을. 그래서 여기 had pp 온 거. 그 다음에 이건 강조용법이었다. 자, 요 뒤에가 이제 강조 that, 그리고 빠진 자리가 주어 자리였어. 그 주어 자리에 what 명사절이 오는 거지. 자, 그리고 이거는 뭐 사역이니까 여기 동사원형 왔다. 의심하도록 만들었다.
그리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그들은 확신을 가진 거지. 남을 확신시킨 게 아니라. 그래서 피피가 왔고 그리고 마지막 부분이 이거 가정법이다. 가정법. if절 안에 had 피피가 왔잖아. 그지? 그러니까 뭐야? 주절 안에 바로 조동사 have 피피 온 거. 그리고 여기는 emerged와 given의 병렬이라는 거. 오케이. 그 정도에서 어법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장 넣기 순서 같은 경우 단서를 파란색으로 표시해놨다. On the same campus. 그 다음에 하지만, 그 다음에 for most people 이런 부분들이 순서 문제로도 충분히 나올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거 선생님 주는 평점 마지막으로 정리. 자, 선생님이 주는 평점 골고루 줬다. 골고루 오 점 만점에 어법 문제에 가장 많은 점수를 줬고 그 외에 빈칸, 순서, 어휘 다 이 점 이렇게 줬다. 주어, 주제, 요지, 제목은 일 점 정도 줬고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한번 좀 이해하는 그런 문제 그 글이 됐으면 좋을 것 같아. 어쨌든 이 글은 뭘 통해 가지고 했어? 두 개의 어떤 대조군을 통해 가지고 자기의 주제를 드러내고 있다는 거. 알겠지? 자, 그렇게 정리를 합시다. 수고했습니다.